<clears throat> 자, as always happen. 자, 항상 일어나듯이 뭐 이런 거야. 자, 뭐에서? 자연 선택에서. 그지? 자연 선택은 그거죠? 뭐 이렇게 선생님도 잘은 몰라. 진화론 막 그런 거잖아. 알지? 진화론에서 자연이 선택한다. 그래서 이게 막 선생님도 자세히 모르는데 뭐 다른 거라고 하는데 유튜브에서 들었는데 또 헷갈려요. 거기까지 우리 알 필요 없으니까. 그지?
네.
이 자연 선택이 자연이 선택한다 그거잖아. 예를 들면 그거잖아. 이게 원래는 다른 거라는데 그 기린이 모가지가 긴 애들만 살아남은 거잖아.
네.
왜? 나무 높은 곳에 있는 뭐 열매를 먹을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자연이 그런 애들만 뭐 선택했다. 그러니까 뭐 진화론에서 이런 거야 그냥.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자, 거기서 뭘 했대요? 자, bats and their prey
박쥐 그리고 그들의 먹이는
have been engaged in.
어, 뭐에 참여시킨다.
아니죠. Have been PP잖아.
아, 어, 참여되어 왔다.
그래, 뭐뭐에 참여되어 왔다 이거지, 그지? 이거는 능동 그거. 자, 어디에 참여되었대? A life or death sensory armed race.
삶과 죽음의 감각 군비 경쟁.
그죠? 자, 왜 arm이 뭐냐면 무기란 뜻이 있어. 무기. 알겠지? race는 알죠?
네.
Arm이 무기란 뜻이 있어서 군비 이렇게 된 거야. 자, 얼마 동안? Fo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 동안.
동안. 자, 이 동안이라는 힌트가 있으니까 여기 시제 못 쓴 거예요.
Have been.
have pp, 그지? 수백만 년 동안 박쥐와 박쥐의 먹이가, 그지? 서로 생사, 서로 죽고 사느냐, 얘 감각의 군비 경쟁에 참여되어 왔었대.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it is believed that that 이하라고 믿어진다.
진다.
자, 뭐라고 믿었는지. Hearing of moth. Moth는 나방이에요.
나방의
나방의 뭐는
듣는 것.
듣는 것, 청력은, 알겠지? Arose.
어,
rose랑 똑같은 거야. 발생한다.
한,
그지? 발생된다. 자, 얘는 자동사야, 자동사.
네.
그래서 얘 뭐예요? Rise, rose, risen.
Reason.
그지? 앞에 a만 붙은 거야.
음,
있어? Rise는 오르다, arise는 발생하다. 그러니까 happen이야, happen. 쉽게 말하면. 됐어요?
네.
Happen도 be pp 써, 안 써? 안 쓴다.
안 써요.
그거야. 알지?
네.
자, 나방의 청력은 생긴대. 있어? 얘 해석했어, 안 했어, 선생님이?
안 했어요.
어, 그러니까 뭐 붙여야 돼?
LA.
ly. 특별히 생긴대.
네.
자, in response to.
어, 뭐뭐에 반응하다.
반응하여. 뭐에 반응하여? The threat.
위험.
위협에 반응하여. 그지? 그러니까 위협 때문에 생긴다는 거야. 어떤 위협? Being eaten by bats.
박쥐에 의해 먹히는
위협. 그지? 그 다음에 옆에 가로 쳐놨죠? Not all insects can hear.
모든 곤충은 듣지 못한다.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부분 부정. 모든 동물이 들을 수 있는 건 아니다.
아니다.
아니, 동물이 아니죠. 모든 곤충이 들을 수 있는 건 아니야.
들을 수 있는 아니다.
그지? 근데 나방은 들을 수 있대. 그지?
네.
근데 이 나방이 들을 수 있는 건 누구 때문에 생긴 거래?
박쥐.
박쥐 때문에. 박쥐가 자꾸 자기를 쳐먹으니까 그 위협에 반응해서 얘의 청력이 생겼다라는 거야.
오.
그지? 라고 믿어진다 이거야. 지금 아까 이 전제에서 뭐야? 박쥐하고 그의 먹이 누가?
나방.
나방이 서로 무슨 경쟁을 했다? 생사의 군비 경쟁을 했다는 거야.
생사.
그지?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요 표현 이거죠. 네. 사람들은 that 이하라고 믿는다.
믿어진다.
나방의 청력은 박쥐 때문에 생겼다라고. 그지? 그 다음에 요 표현이 이렇게 온 거죠.
네. 네.
여기 주어가 온 거고. 자, 나방의 청력은 믿어진대.
진다.
자, 뭐 했다고? 생겼다고 믿어진다. 자, 근데 여기 봐봐. 믿어지는 건 언제야?
현재.
근데 생긴 건, 그래서 여기 어떤 형태 쓴 거예요?
과거. Have pp.
To have pp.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는 근데 학교 선생님이 써주지 않는 이상은 나오긴 좀 그런데 어쨌든 이게 기본 틀이니까. 알겠지? 됐어요?
네.
어.
자, over millions of years.
수백만 년이 지나고,
자, 수백만 년 동안이에요, 저것도.
아, 동안.
수백만 년에 걸쳐서 이거니까. 자, over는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인제부터 인제까지. 그래서 이제 over가 뭐뭐에 걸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자, most have evolved the ability.
나방은, 능력을 진화시켜왔다.
그래. 자, 여기도 over니까 동안이죠, 해도 힌트 있으니까 못 쓴 거야.
네. have pp.
그 다음에 evolve도 be p.p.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과거 아니고, 그지? 얘는 시제, 얘는 be p.p. 안 쓴다, 그거. 자, 어떤 능력을? To detect sounds.
소리를 감지할 수 있는.
감지하는 능력. 그지?
네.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이제 소리라고 표현했는데 박쥐는 원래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뭐죠?
네.
그 파장인가 뭔가 이렇게 레이더 같은 거 쏘잖아.
공기.
그러니까 얘가 레이더를 이렇게 쏴서 어? 나방이네? 하고 얘를 어떻게 하는 거야?
감지.
잡아먹잖아.
아,
박쥐가 나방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얘 나방이네 이러면서 잡아먹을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나방도 맨날 가만히 있다 잡혀먹을 수 없잖아.
네.
그러니까 얘도 무슨 능력이 생긴 거야?
감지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자기를 위협하니까 얘도 요 뚜뚜뚜뚜 하는 거를 뭐 하는 능력이?
감지하는.
감지하는 능력이 생긴 거죠. 얘 무기 레이더, 그지?
네.
나방의 무기는 레이더 감지 능력, 그지?
감지.
그러니까 무기, 서로 무기 경쟁을 한 거야.
음.
알지? 자, 언제, 어디에? At higher frequency. 자, frequent가 뭐죠?
어,
빈번한이죠?
네.
그래, frequency는 뭐야? 빈번함이야, 횟수. 근데 더 높은, 지금 막 음파 이런 얘기인데, 그럼 더 높은 frequency가 뭐야? 주파수야, 주파수. 그래서.
음,
됐어요?
네.
그러니까 더 높은 주파수에서도 소리를 감지하는 능력을 개발한 거야. 진화시킨 거야.
네.
자, 그리고 as they have까지 있어요. 이거 중요한 거고.
어,
자, 그들이 뭐 했을 때?
어, 빈번함을 가진.
응? 그들이 누구야?
아, 나방.
나방이 가질 때죠.
네.
자, 근데 여기 가지다라고 한 거는 대동사야, 대동사. 알지?
그래서 뒤에 생략된 거 있는 거죠? 그지?
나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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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
네.
그지? 자, 뭐? 더 높은 주파수에서 소리를 감지하는 능력을 진화시켰을 때 이제 나방이. 그러니까 이 박쥐의 레이더가 높은 주파수인가 봐. 그지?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감지하는 능력이 생기면 도망 다닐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방이 이제 그걸 만들었죠. 그 능력을 이걸 그 능력을 이제 만들었을 때 the frequencies of bat vocalizations, vocalization.
네. 박쥐의
자, 보컬은 뭐야? 보컬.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예요. 박쥐의 목소리의 뭐는 그래.
박쥐의 주파수.
여기서 이제 막 박쥐가 목소리 내는 건 아니니까.
네.
아, 근데 목소리 수도 박쥐도 깍깍 할 수는 있겠지, 그지? 근데 어쨌든 저 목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는 주파수는 또한 어떻게 된대요?
주파수. 일어난다.
올라간다 이거지, 그지?
올라간다.
차이 알죠?
네.
자, 그러니까 봐봐. 박쥐 아까 박쥐가 박쥐의 레이더의 주파수가 높은 주파수야. 예를 들어서 70이라고 할게.
네.
그랬더니 나방이 그때는 70을 감지할 수 있었어, 없었어, 처음에?
없었어요.
없어. 없으니까 자꾸 잡혀먹어. 그러니까 이 70을 감지하는 능력이 뭐 한 거야?
생긴 거.
생겼어. 그 능력이 생기니까 박쥐의 주파수가 이제 어떻게 된 거야?
올라가요.
올라가 80으로. 그러면 얘는 또 감지해 못해.
못해요.
못할 거 아니야. 그럼 또 잡혀먹을 거 아니야. 근데 계속 잡혀먹었으니까 얘도 이제 뭐를 못 가지?
80.
80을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서로 지금 계속 무슨 경쟁을 하는 거야? 군비 경쟁을 한다.
잠.
그제? 이해돼요?
네.
이 글의 내용이 그거니까. 자, some moth species
몇몇의 나방 종들은
have also evolved scales.
또한
비늘.
비늘,
우리 생선에 있는 비늘 그거야. 알겠지? 스케일이 뜻이 여러 거 많죠. 규모, 그 다음에 저울이란 뜻도 있고, 요 비늘이란 뜻도 있어. 있죠? 자, 어디에?
비늘, 그들의 날개,
날개 위에 비늘을 진화하기도 했대.
비늘,
또한. 자, 그리고 a fur-like coat on their bodies.
털 같은 코트를,
코트를 또 진화시키기도 했대. 그지? 됐어요?
네,
이런 거 왜 만들었을까? 땀땀이가 설명해 주죠?
네,
자, both
A and B.
아, 저기 둘 다 주어야, 주어. 그지? 그래서 여기 S 안 붙은 거예요.
네.
둘 다. 여기서 둘 다는 뭐야? 그 비늘과 털과 같은 코트 둘 다. 자, 뭐로서 작동을 한대? Acoustic camouflage.
어쿠스틱.
Acoustic. Acoustic 기타. 어쿠스틱 청각에.
아, 생각에
청각에. 적어, 적어. 청각에. Camouflage는 위장. 우리 보호색, 위장색, 위장하다, 숨다 알죠?
네.
청각의 위장으로서 작동을 한다는 거야. 작용을 한다. 뭐함으로써? By absorbing sound wave.
소리의 파장을
음파를
흡수함으로써.
어디에 있는 in the frequencies.
주파수의
어디 주파수예요?
어,
Emitted by bats.
박쥐에 의해
자, emitted 뭐냐?
내포 지는
그 내보내 지는. 여기는 which
어,
are. 그죠? 오케이.
네.
자, 지금 여기 요 말은 뭐야? 자, 얘가 70을 내는데 얘가 70을 감지하는 능력을 만들었어. 그랬더니 얘가 80을 내.
80.
그러니까 얘도 80을 감지하는 능력을 만들어냈어. 근데 얘가 뭐? 90을 내는 거야, 이제. 아, 씨부럴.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는 잘 안 되니까 또 뭐도 만들기도 한다는 거야. 자기 나방이 나방 씨 어떻게 생겼죠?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 나방.
으,
나방도 약간 이렇게 생겼지?
나비같이.
나비랑 비슷하게.
네.
근데 여기다 뭘 만든다는 거야? 비늘.
아,
이런 진화를 했다는 거야. 그지?
네.
아니면 털.
아,
나방이 그래서 털이 있죠? 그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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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계속 90 이런 감지하는 능력 만들기 힘드니까 얘가 소리 보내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막,
방출되는 주파수를 뭐함으로써?
흡수.
흡수하는 거야, 흡수.
음,
그러면은 박쥐는 원래 주파수 싹 쏴서 얘가 똥똥똥똥똥 이렇게 와야 아, 저기 나방이구나 이렇게 할 텐데 약간 흡수하니까 와, 안 와?
네. 안아요.
안 오니까 어, 저기 아무것도 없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어요?
네.
그래서 청각 위장으로서 작동을 한다는 게 뭔 말인지 알겠지?
음,
자, 콤마 ing 이거 뭐예요?
분사구문.
자, thereby 는 이제 그래서 뭐 그 정도로 하면 돼.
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Preventing those sound waves from bouncing back.
그래서, 그러, 그것들,
Those sound waves.
그런 사운드, 아니, 소리, 음파를,
음파. 가. Prevent A from ing.
어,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
막다. 알겠지?
네.
자, 누가, 뭐가 그런 음파들이, 박쥐가 보낸 음파들이 뭐 하는 걸?
뒤로 뛰는, 튕기는 것을
Bounce, 튕기다. 튕겨오는 것을 막는다 이거잖아, 지금.
막는.
선생님이 그 말한 거잖아. 이걸 흡수해버리니까 튕겨와야 아, 이게 나방이 있구나 이건데 흡수해버리니까 아무것도 없구나 한다는 거야. 그제?
네.
오케이, 됐어요?
네.
자, the B-2 bomber and other stealth aircraft. 자, 이거는 이제 위에 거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진짜 비행기 얘기를 해준 거야. 군비 경쟁할 때. 자, 그 B2 폭격기, bomber가 저거죠? 뭐죠? 폭탄, 폭격기, 그리고 스텔스기 들어봤어?
네. 항공, 비행기.
항공기인데 스텔스기가 뭐냐면 그 레이더에 안 걸리는 거를 스텔스기라고 해.
네.
알지? 그러니까 어쨌든 폭격기와 다른 스텔스기는 자, 뭐를 갖고 있대요? Fuselage, 기체를.
기체,
어떤 기체? Made of material.
재료에,
Made of material.
어, 재료로 만들어진.
진. 그제? Which are PP가 꾸며주는 거죠.
네.
자, 어떤 재료야?
음,
Do something similar.
어, 무언가를
Something similar.
비슷한
무언가를 하는 재료. 그죠? 뭐와 비슷한? With radar beam.
레이더 빔
레이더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재료.
비슷한 하는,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자, 이 나방을 스텔스기라고 하면, 알죠?
네.
이 스텔스기도 뭘 갖고 있다는 거야? 이런 털이나 비늘 같은 거 갖고 있다는 거야.
음,
기체.
음, 네.
그죠? 근데 그게 뭐로 만들어진 재료야?
레이더 빔 이렇게 하면은 뿅뿅뿅 이렇게 쏘는, 그래서 레이더에 안 걸리게 하는 뭐 그런 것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재료로 만들어진 기체를 갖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알지? 됐어요?
네.
솔직히 이거는 이제 이걸 위에 거를 예를 주려고 이해를 시켜주려고 든 건데, 그지? 이제 계속 나방하고 박쥐 얘기하다가 이걸 한 거지. 됐어?
네.
자, 그래서 진화 뭐야? Competition.
경쟁.
뭐와 뭐 사이에?
박쥐와 나방.
음파에서의. 됐어요?
네.
지금 내용 이해되죠?
네.
그래서 맨 첫 번째 문장 이제 보면 뭔 말인지 알 거야. 그지?
음.
<clears throat> 박쥐와 나방은 계속 참여되어 왔대. 수백만 년 동안 뭐해? 생사의 감각 분비 경쟁에.
경쟁.
자, 박쥐가 얘를 잡아먹기 위해서 주파수를 70, 80, 90 계속 올리니까 나방도 그거에 맞춰서 살려면, 왜 감각인지 알겠죠?
네.
살려면 뭐 한 거야? 처음엔 70을 감지하는 능력, 도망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80, 근데 90까지 올리기 힘드니까 이제 뭐?
네.
털이나 비늘, 그러니까 감지하는 게 아니라 아예 흡수해버리는 이런 서로 감각 경쟁을 해왔다 이 말이죠.
비늘.
됐어요?
네. 신기하다.